너희 곁을 걷는다.
죽음이 너의 곁을 걷는다.
헤이, 어이, 헤이.
헤이, 어이, 반갑다. 나는 리퍼다. 네, 안녕하세요. 메이명박입니다. 여러분들께 좀 리퍼를 좀 따라해보면서 <laughs> 인사를 드렸고요. 좀 불쾌하셨 분들은 죄송합니다. 일단은 지금 PTR 서버에 들어왔습니다. 이번 PTR 서버 패치를 좀 봤는데요. 정말 갓갓 가가갓 갓갓 가가갓 갓 패치입니다. 진짜 왜 갓패치냐? 메이 때문이 아니에요. 제가 메이 때문에 갓패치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왜 갓패치인지 여러분들께 차근차근히 먼저 변경사항을 먼저 확인하고 그게 변경사항들이 왜 갓패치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리퍼. 리퍼의 망령화 이동 속도가 한 50%인가 25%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도주에 훨씬 도주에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리퍼의 그 이동 속도가 좀 애매했어요. 이동 속도보단 좀 더 빠른데 좀 애매한 느낌이어가지고 상대방 진영에서 딜을 넣다가 도망치려 했을 때 좀 느려가지고 바로 이제 포커싱 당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좀 이동 속도가 좀 빨라져서 아군 진영 쪽으로 좀 더 귀환이 좀 쉬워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도주성이 좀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평타를 썼을 때 시프트를 쓰면은 바로 8발 장전이 가능하다. 이것도 진짜 엄청난 갓패치죠, 리퍼 입장에서는. 왜냐? 리퍼 망령화는 무조건 도주용이었어요. 진짜 무조건 도주였어요. 무조건. 거의 무조건 도주용이었는데 그 맥크리 구르기를 예를 들어보면은 맥크리 구르기가 이제 공격용으로도 쓰이거든요. 도주기도로 사용하지만, 그러니까 도주기 공격용 둘 다 사용이 가능해요. 맥크리 도주기 같은 경우는. 근데 리퍼는 망령화는 무조건 도주기였는데 이번에 취소가 되니까, 이번에 취소가 돼가지고 취소가 되는 바람에 공격용으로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단은 제가 어떤 상황으로 말씀드릴 거면은 윈스턴 디바 날라옵니다. 한 3발 정도는 디바 매트릭스한테 씹힙니다. 그리고 3발 정도는, 한 3, 4발 정도는 디바 매트릭스한테 씹히고 윈스턴 방벽이 씹혀요. 그래서 윈스턴한테 딜을 넣을 수 있는 한 발이 무조건 이거 한 발이었어요. 이게 현실이었는데, 리퍼의 현실이었는데, 근데 그 장전하다 보면 이제 윈스턴 다시 날아가고 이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 3발 씹히고 윈스턴 4발 이제 방벽 한 대 치고 윈스턴 한 대 때리고 바로 해가지고 딜 넣을 수 있는 이런 경우가 가능해서 리퍼에겐 정말 갓갓 가가갓 갓 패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죽음의 꽃, 이것도 갓패치죠. 평타 넣다가 궁각 나왔네 하고 궁 넣고 한 3발 쏘면 끝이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네, 한 발 쏘면 끝이었는데 지금 패치가 죽음의 꽃 그거를 쓰고 바로 8발이 장전이 돼가지고 이것도 궁을 넣고 바로 지속딜이 가능한 얘기죠. 이것도 진짜 엄청난 갓패치죠. 리퍼 입장에서는 이번에 PTR 서버 패치로 인해서 리퍼가 꽤 자주 보일 거라고 예상은 돼요. 네, 다음 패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바가 이제 마이크로 데미지 미사일가 발당 6이었어요. 발당 6이었는데 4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디바가 이거 가지고 고인이 된다 이런 건 절대 없고요. 예. 디바는 아직 쓸 겁니다. 기동성도 기동성이고 딜도 엄청나, 평타 딜이 엄청나서 매트릭스도 진짜 사기고요. 여러가지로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예, 발당 6에서 4로 이제 패치가 됐다고 해서 디바가 안 쓰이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계속 쓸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 젠야타가 이제 다른 건 없고요. 기본속도, 발달 속도가 탄속이 원래 이 정도가 아니었죠. 좀 느려졌습니다. 한 15% 느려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리고 이게 젠야타도 존재 자체가 부조화하고 초월에 있는 거지. 이게 평타 가지고 젠야타의 그 존재 의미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젠야타도 이번에 고인이 되는 건 절대 아니고 그냥 이번에도 무조건 쓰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모이라가 그 궁극기 융화가 그 임팩트를 투명하게 바꿨다고 하는데, 네, 그렇다고 하네요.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네, 여기까지.
파괴의 힘이다.
그리고 메이, 대망의 메이.
우리 사랑은 지킬 가치가 있어요.
대망의 메이는 이제 관통이 된다. 네, 보시면은 관통이 됩니다. 이건 진짜 저에게는 역대급 패치죠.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게 많기 때문에 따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메이만 따로 영상을 찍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캐릭터 변경사항을 여기까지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왜 갓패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오버워치가 재미를 상승시키는 캐릭터들이 리퍼, 맥크리, 라인하르트, 자리야, 그리고 솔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좀 더 타격감이 있고 좀 더 궁연계가 되는 그런 챔프들, 약간 그런 챔프들이라서 이번에 리퍼가 너무 그래서 시즌 1, 2 때는 리퍼가 자주 나와서 재밌거든요, 오버워치가. 근데 오버워치가 리퍼가 한 3, 4, 5, 6, 7, 8까지 고인이어가지고 너무, 네, 그래가지고 좀 이번에 리퍼가 좀 들어오는 거는 정말 좋은 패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리퍼가 패치가 되면서 윈스턴이 좀 더 약해질 거라고, 오버워치의 반감을 좀 저하시키는 윈스턴, 디바 이런 애들이 좀 더 약해질 거라고는 생각은 돼서 저는 정말 좋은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디바 매트릭스, 디바다 왜 갓패치냐면, 디바가 진짜 원래 1tier 탱커였거든요. 1tier 탱커였는데 이번에 마이크로 미사일 데미지가 6에서 4로 하향이 되면서 고인이 되는 것까지는 아니, 그러니까 원래 좋았는데, 원래 좋았어요. 1tier 탱커였어요. 원래 1tier 탱커였는데 좀 더 확 고인이 돼버리는 밸런스, 그러니까 완전히 하향 패치가 아니라 적당한 선으로 맞췄다. 그래서 진짜 적당한 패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완전히 너프 시켜가지고 고인을 만들어버린 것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원래 좋은 상태였는데 그냥 적당한 수준으로 그냥 너프를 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젠야타도 마찬가지죠. 젠야타도 1 tier healer였어요. 지금 루시우, 메르시, 모이라, 아나, 젠야타 중에서 젠야타가 제일 좋아요. 젠야타가 필수예요, 필수. 그냥 뭐 아래 구간에선 잘 모르겠는데 위 티어 구간에선 거의 필수거든요. 왜냐면 초월이 일단은 너무 좋고 부조화 초월이 너무 좋아요. 이 두 가지 수비궁 플러스 공격 그 util성이 너무 좋아서 이 두 개로 젠야타를 쓰는 것이지, 이 평타가 느려졌다고 해가지고 젠야타가 아예 안 쓰이는 거 아닙니다. 이것도 왜 갓패치냐? 젠야타가 완전히 고인으로 만들어버리는 하향 패치는 아니고 그러니까 적당하게 원래 좋았는데 좀 더 아래로 낮춰가지고 밸런스를 좀 더 맞췄다, 이 정도의 패치여서 정말 마음에 드는 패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패치 정말 마음에 들고요. 메이도 이번에 따로 영상을 찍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메이 명박이었고요. 저는 따로 메이 이거 패치를 따로 제가 말씀드릴 게 많아서 따로 영상을 찾아뵐 테니까 좀 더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메이 명박이었고요. 저는 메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